안녕하세요. 삼송이재용입니다. 추석 연휴에 광주에 오리탕을 먹으러 들렸다가 거창 즉흥여행까지 다녀왔는데 같이 보실까요?
전라도요. 이거 내가 진짜 맛있게 파는 방법 아는데 요란스러워서 못하겠어. 내가 배웠거든, 저번에 술 마실 때.
반마리 4만 원짜리를 시켰는데 싱싱한 오리 로스도 맛보게 주시고 홍어무침도 한 접시 주시더라고요.
천천히 먹어라. 그냥 다리 먹어라. 내가 생각해서 들깨를 약간 살짝 넣어야 될 것 같아.
넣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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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먹는 건 찍어 먹을 건데, 좀 넣어.
좀만 넣을까? 내가 넣어서 먹으라고 있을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그냥 너
아니야, 들깨로 해결될 건 아닌데, 먹다 보면은 막,
자기 비율에 맞게.
오리탕 자체가 좀 담백한 편인 것 같아서 간을 조금 해서 드시면 더 맛있을 것 같긴 해요.
좋겠다.
호사네, 호사.
오늘 닭다리도 먹고 오리다리도 먹고 아주 그냥 호강하네.
저희는 광주에서 좀 서둘러서 아침 7시 반에 감악산에 도착했는데도 사람이 이렇게 많았습니다.
많이 좀 죽은 것 같네?
비가 계속 오기도 했었고 끝물에 갔더니 조금 꽃이 많이 죽은 데들이 보였습니다. 날씨 보이시죠? 비는 잠깐 멈췄는데 구름도 끼고 순탄치 않은 날씨였습니다. 그래도 올라오니까 이쁘더라고요. 드론으로도 한번 봤는데 같이 보실까요?
이런 데를 들어가냐고?
스타국화가 좀 더 이쁜 것 같고요. 내려갈 때 보니까 약간 안개 낀 풍경이 운치 있고 멋있긴 했습니다. 광주에서 새벽부터 달려왔더니 배가 너무 고파서 시장에서 열려있는 식당으로 향했고요. 원래 가려던 식당들이 추석 연휴다 보니까 많이 닫아서 열려있는 데로 와봤어요. 밥 두 개를 시켰는데 맛보기로 또 피순대랑 살순대를 주시더라고요.
맛있게 먹어. 양파 먹어도 돼?
어, 이렇게.
밥은 특별한 맛은 아닌데 깔끔하고 담백해서 한 끼 잘 먹었어요. 밥 먹고 커피가 땡겨서 조금 아기자기해 보이는 카페를 한 곳 와봤고요. 연휴라 그런지 손님이 저희 말고 한 팀밖에 없어서 조금 쾌적한 편이었고요. 인테리어도 되게 깔끔한 편이었습니다.
엄마가 먹지 뭐.
실례 좀. 카페오레 맛이야. 나랑 먹은 게 비슷할 것 같은데? 처음 먹은 건?
아니야, 난 스콘 많이 먹었어.
요즘 저속노화가 트렌드인데 저희는 급속노화가 진행돼서 항노화 힐링센터라는 곳이 있어서 한번 방문해봤습니다.
무서워, 멈추지 마.
안 멈출 건데.
응.
어, 시원해요. 어, 나 빨리 가고 싶은데.
괜찮네. 앞만 봐, 앞만 봐.
흔들다리라고는 하는데 생각보다 안 흔들려서 저는 걸을만 했는데 와이프는 재빠르게 도망가네요. 드론으로도 한번 촬영해봤는데 같이 보실까요?
항노화, 항노화.
서울 가는 차도 막히고 해서 간단하게 점심을 먹고 올라가기로 했어요. 저희는 비빔짬뽕하고 간짜장
잘
세상에 잘.
하나씩 시켜봤고요.
짜장이 내 거야.
아, 진짜?
응.
맛있겠다. 몇 바퀴 돌리는 거야.
비빔짬뽕은 약간 좀 심심한 것 같긴 한데 오징어 볶음 맛도 조금 나고,
짜장면 맛있게 생겼다.
계란이
간짜장은 좀 인위적인 맛이었고 좀 건강한 느낌이 들어서 생각보다 맛있게 잘 먹었어요.
조금 더 꾸덕했으면 더 맛있을 것 같아.
서울로 올라가다가 차가 계속 막혔다 뚫렸다 해서 마침 대전을 지나고 있어서 성심당을 급하게 한번 들려봤어요. 대전역에도 지점이 있길래 되게 주차 편하게 해서 들어갔고요.
빵 고르는 방향.
빵 종류도 역에 있는 것 치고 생각보다 많이 보여서 좋았고, 저희는 배가 조금 부르다 보니까 빵 몇 개만 사서 올라가기로 했습니다. 빵을 다른 데서 만들어서 역으로 가져오는 줄 알았더니 여기서 직접 만드시는 것 같더라고요. 어디서 보기로 다시 꿈돌이 마스코트가 유행한다고 한 것 같아서 대전역에 아니나 다를까 굿즈샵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간단하게 구경을 해봤습니다.
그다음에
내가 튀는.
쓸모 있는 걸 사야 되나?
아, 하늘스 너무
이번 여행은 계획 없이도 충분히 즐거웠던 것 같습니다.
빵 고르는 꿈돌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바이바이.